이게 이제 어느 만큼의 정보가 들어가 있느냐거든요. 이런 정도로 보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이제 사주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활발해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만큼 어플도 많이 생겨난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사주 어플만 보고 그걸 믿고 이제 다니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거를 그냥 믿고 써도 되는지 그것에 대해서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네네. 사주 어플 같은 경우는 이제 일정한 그 정보를 이제 모아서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그 정보를 받는 방법인데, 이게 이제 어느 만큼의 정보가 들어가 있느냐거든요. 그래서 일상적인 재미로 보고, 궁합 보고, 사주 보고, 재미로 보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예를 들어 중요한 일의 판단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잘못하면 내가 손은 동쪽을 가리키는데, 손의 방향은 동쪽을 가리키는데 실제로 가리키는 방향은 동서쪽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작명 어플이라든지 사주 어플 이런 경우는 그냥 재미로 보는 하루의 운세, 일일 운세 이런 정도로 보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지만, 그 중요한 판단이라든지 이런 걸 하시는 것은 그 조금 실력 있는 분하고 그 상담을 받는 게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때에 따라서 이제 그 무속인 가시는 분도 계시고, 또 철학원 가는 분도 계시고, 무속인들이 편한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그분은 무속인한테 상담을 받는 게 편안하고요. 무속인은 조금 아니다, 내가 글로 푸는 데 가겠다, 그러면 글로 푸는 데 가서 보는 게 좋은데, 일단 그 취미로 보는 거하고 내가 어떠한 길에 방향을 잡는 거하고 차이는 굉장히 차이가 있고, 또 사람이 하는 만큼의 그 능력을 갖다가 어플에 넣으려고 하면 굉장한 개발비가 들어가는데, 시중에 나온 그런 현재 어플 정도는 사람이 하는 만큼의 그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봐지거든요. 그래서 재미로 보는 거와 내가 전문적인 내가 어떤 방향을 잡겠다 하는 거는 차이가 있으니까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재미로 보는 건 괜찮지만 그거를 또 맹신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 주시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대성TV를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